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는 작년에 편입을 준비해서 이화여자대학교 소비자학과, 경희대 경제학과, 한국외대 중어중문학과, 홍대 가천대 단국대 경영학과, 그리고 상명대 화학신소재공학과를 합격했고 현재 이화여대 소비자학과에 재학 중인 박수민입니다. 어, 합격할 수 있었던 저만의 노하우가 있었다면 일단 저는 공부가, 공부에 방해되는 요인들을 모두 없앴었는데요. 핸드폰은 등원에서 하원할 때까지 사물함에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가끔 단어를 찾고 싶을 때만 정해진 시간에만 핸드폰을 확인했었고 하반기에는 네, 삼 년 넘게 만났던 남자친구와도 이별을 했고 친구들과의 모든 연락을 끊었습니다. 제 일상에는 오직 학원과 집밖에 없었고요. 아침 다섯 시 사십 분에 일어나서 등원하고 열 시 학원 마감할 때까지 학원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매일 정해진 루틴대로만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니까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월까지 여러분이 하실 일은 편입 모의고사 앞장 페이지에서 절대 틀리는 문제가 없도록 만드는 거예요. 네, 저도 구월, 시월에 제 취약점을 보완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학원 위클리 테스트와 전국 모의고사를 통해 영역별 틀린 문제를 보니까 어휘하고 문법이 아직 탄탄하게 다져지지 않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세네 개 정도로 틀렸었거든요. 그래서 남들이 기출 문제를 풀기 시작했는데 저는 구월부터 단어로 다시 돌아갔어요. 수업 시간을 제외하면 평균 아홉 시간 이상이었습니다. 문법 세 시간, 어휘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나머지 시간은 복습과 숙제를 했습니다. 편입은 원래 남들 다 맞는 문제 다 맞추고 남들 다 틀리는 문제 하나 맞추면 최초합으로 합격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남들 다 맞는 문제에 집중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바로 어휘라고, 어휘하고 문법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만약 지금 탄탄하게 잡혀있지 않다면 기초로 돌아가서 문법하고 어휘를 공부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교수님이 연초부터 제공해주시는 모든 문법 문제를 새롭게 다시 프린트했고요. 그리고 하루에 그 새롭게 프린트한 문제들을 삼십 개에서 오십 문제씩 다시 풀었어요. 틀린 문제를 위주로 간단한 핵심 개념만 노트에 정리하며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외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독해하고 논리는 최대한 수업 시간에 집중하고자 했고요. 이때는 복습과 숙제를 위주로 했고 내가 만약 교수님이었다면 생각하면서 교수님의 풀이 방식을 정확히 따라하는 연습을 위주로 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에서 십이월은 이제 어느 정도로 문법하고 단어에 자신감이 쌓여 있으셔야 돼요. 엠브이피 원과 투를 절대 포기하지 않고 매일 보셔야 되면서 비중을 줄여서 기출문제에 할애하셔야 합니다. 기출을 풀 때는 대학교별로 다른 풀이 방식을 익히는데 저는 주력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실제 시험장에 가서 어떤 식으로 해야 할지 세세하게 정리해야 됩니다. 일 분 일 초씩 자신이 그 시간에 무엇을 하고 있을지 계산해서 적으셔야 돼요. 예를 들면 저는 이화여대를 예를 들면 가장 뒤에 ten blank를 십오 분 안에 끝내고 그 다음에 앞으로 돌아와서 논리까지 이십 분 안에 이십 분 삼십 초 안에 끝내고 그리고 또 독해는 삼십 분 안에 끝낸다라는 철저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고 그렇게 풀었습니다. 당장 시월부터 시작하셔야 되는 게 자소서고요. 자소서 별로 중요하지 않은가요? 라고 물어보면 전 아니요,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완벽히 남들이 팔십 점 맞을 때 난 백 점 맞을 자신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소서 대충 써도 되는데요. 남들이 팔십 점 맞을 때 칠십 점에서 구십 점 간당간당하다라고 하면 자소서 열심히 쓰셔야 돼요. 어, 성적이 너무 안 되면 편입 영어를 당연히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요. 어느 정도 성적이 나오는데 네다섯 문제 차이가 난다 라고 하면 자소서에 조금 더, 예, 정성을 쏟아야 합니다. 그 대부분의 학교들의 자소서를 보면 일 번이 학업을 위해 했던 노력, 이 번이 학업 외의 노력, 삼 번이 학교 지원 동기 및 노력, 사 번이 향후 계획, 이런 식으로 전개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이 번에 교수님들이 아마 수많은 수시 원서를 받아보셨을 거잖아요. 고등학생과 대학생이 했던 내용들이 비슷하면 마이너스 플러, 아, 마이너스하고 플러스 중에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고등학생들이 한 거 말고 대학생들만 할 수 있는 거 위주로 적으셔야 돼요. 제가 소비자학과잖아요. 이 소비자학과에 꼭 들어가야 된다는 그런 느낌과 소비자가 반드시 포함되는 그런 활동들 위주로 적으시면 돼요. 약간 뭔가 되게 막연하고 이러실 텐데 본인의 사소한 경험을 얘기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점을 잘 파악하셔가지고 본인의 이야기를 담은 그런 자소서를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네, 누가 봐도 대필한 피 그런 느낌이 나면 안 돼요. 대필한 느낌이 아니고 정성스럽게 본인의 경험을 담은 그런 자소서가 중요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봉사활동이 되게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봉사활동을 하면서. 근데 제가 어떠한 순간의 계기로 아프리카의 굉장히 어려운 어떠한 핵심적인 부분을 알게 됐는데 제가 그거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프리카에 가서 봉사활동을 하고 싶은데 아, 제가 언어 장벽에 막혀가지고 소통이 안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불어 불문학과 반드시 가가지고 언어 장벽의 문제를 해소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고 채취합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쓸 때 본인의 핵심적인 이야기를 담아가지고 쓰시면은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학원에서 자체 제공하는 모의고사 반드시 반드시 응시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대 하나도 놓쳐서는 안 되고 복습, 복습 또 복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학원에서 매주 보는 모의고사와 한 달에 한 번 보는 전국 모의고사, 그리고 이런 모의고사를 통해서 실전 감각을 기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반복적인 연습 덕분에 네, 실제 대학 시험장에 가서도 학원 모의고사와 같은 느낌으로 긴장하지 않고 볼 수 있고, 제가 원래 오답 노트 같은 걸 잘 안 했는데 그 문제를 꼭 했었어요. 그리고 문제 읽지도 않고 정답 다 찍고 제가 채취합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러한 기쁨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복습을 꼭 해가지고 만약에 시험장 가서 문제를 딱 맞닥뜨렸는데 나 이거 분명히 아는 거야. 이 정답 분명히 아는 건데 헷갈려. 헷갈려서 그 문제 하나 틀려가지고 불합격했어요. 이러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꼭 했으면 좋겠고, 중간에 그 여러분이 어떤 시련을 만나든 상관없이 반드시 끝까지 편입을 완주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학생분들과 이야기하면 막 벌써부터 재수 고민하고, 그리고 중도 하차해야 할지 고민하고, 아니면 공부해서 완전히 손 놓는 분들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느 강사님께서도 말씀하셨었는데 본인을 진짜 너무너무 사랑하고 본인에게 너무너무 좋은 것을 베풀어주고 싶을수록 이게 완벽주의 성향이 굉장히 높은 거래요. 그래서 자신의 완벽주의 성향, 그 기대치에 맞지 않는 지금을 보니까 너무 속상해가지고 회피하고 싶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인간이 약간 고도로 스트레스 받는 순간에서 회피하고 싶은 본능이 나타나는 게 이게 진짜 당연한 거예요. 틀린 게 아니에요. 그런데 앞으로 인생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살아야 하는데 지금 한번 회피하면은 스트레스로부터 한 번 도망치면 그 다음에 다른 스트레스 만났을 때 또 도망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반드시 편입을 끝까지 완주해서 앞으로 있을 고난에서도 당당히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기르셨으면 좋겠고요. 매일이 불안하고 걱정되는 이 험난한 편입판 속에서 이렇게 잘 버텨주셔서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법칙 같은 걸 만들었어요. 그리고 다른 학생분들이 이렇게 해보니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몇 주 사이클, 일단 시월에 한 바퀴 돌린다고 가정하시면은 일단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엠브이피 무조건 그 데이 사씩 엠브이피 원하고 투 반드시 같이 돌려야 돼요. 여기서 엠브이피 원, 엠브이피 투 같이 돌릴 거예요. 저희는 일부터 사까지 매일 네 개씩. 그리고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이때는 엠브이피 원 봤던 거 복습을 쭉 해줄 거고요. 토요일, 일요일에는 엠브이피 투 봤던 거 복습해줄 거예요. 어떤 거 복습할 거냐면 저희가 여기 월, 화, 수, 목에 봤던 거 복습을 해줄 거거든요. 이게 이백 개 정도 돼요. 보면은. 그래서 저희가 이날에 팔백 개 복습해줄 거고요. 이날에 또 팔백 개 복습해줄 거예요. 이렇게 돌리면은 사, 팔, 십이, 십육, 금, 이십, 이십, 사십, 육십. 저희 삼 주면은 일 회차 돌릴 수 있거든요. 이거 저희 시험 보는 그 날까지 이렇게 계속 돌리시면은 엠브이피 다 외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엠브이피 원하고 투, 사 데이씩 같이 외우시면서 삼 주 사이클 만들어가지고 지금 구월 달에 말씀드렸던 학생분들은 지금 이게 너무 이제 한 자기 네 시간이면 다 외우겠다고 해서 엠브이피 여섯 개씩 돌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더 빨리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엠브이피 일단 일부터 사까지 같이 하시면서 여기서 중요한 거, 표제어만 외우면 안 돼요. 옆에 동의어 있잖아요. 동의어 쓰면서 외우는 거는 진짜 진짜 비추하고요. 한 번에서 세 번 정도 읽어요. 그냥 눈으로 읽든 입으로 읽든 읽어주면서 넘어가요. 그럼 머릿속에 들어오거든요. 이거를 계속 돌리면 앞으로 일단 이번에는 삼 주가 걸리지만 다음에는 이 주 걸리고 그 다음에 일 주도 걸리고 이러거든요. 시험 가기 전까지, 시험 가기 직전엔 아마 엠브이피 원하고 엠브이피 투를 일 회독을 아예 한 바퀴를 전체를 다 돌릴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면 십 회독 이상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꼭 이 사이클 지켜가지고 한 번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소서는 공부하는 시간 외에 쓰는 거지, 예를 들면 하원하는 시간에 버스에서 쓴다던가 이런 느낌으로 쓰셔야 돼요. 그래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제가 한 달 동안 자소서를 쓰라고 한 이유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시간을 벌기 위해서거든요. 다른 얘기 들어보면 일주일 만에 써도 된다 그래요. 근데 그 일주일이 하루에 할 공부 다 내팽개치고 일주일 동안 죽어라 자소서만 썼을 때 양질의 자소서를 쓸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투자해 가면서 일주일 첫 번째 주에는 원하는 대학교 정하고 학과 정하고 그리고 내 목표 정하고, 이 주에는 한번 내 활동들 모아보고, 삼 주 차에는 한번 자소서 작성해보고, 사 주 차부터는 피드백 계속 돌리고, 이런 식으로 사이클 돌리시면은 자소서 내기 직전까지 아주 최고의 자소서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면 시간이요? 제가
새벽반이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밤 열 시까지. 그러면 여기서 열한 시에 집에 온다고 생각하면은 열한 시부터 다섯 시 사십 분까지는 그냥 자는 시간이에요. <laughs> 근데 이렇게 자면은 또 졸려요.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자면은. 그래서 저는 저에게 보상을 주는 의미로 낮잠 타임을 <laughs> 항상 만들었는데 낮잠 타임이 오전에서 오후 사이면 안 돼요. 왜냐면 저희는 실제 시험장 가서 그 시간에 시험을 풀고 있어야 되니까요. 그대로 제 생활 리듬이 맞춰지면 안 되죠. 그래서 저녁 먹고 하던가 저녁 먹기 전에 세 시 정도에 자던가 이래서 삼십 분 정도 딱 자주고 일어났어요.
대주제 같은 경우는 백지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고, 엄청 사소한 주제들 있잖아요. 그런 사소한 거 막 요만큼만 있는데 시험에 백 퍼센트 나올 만한 거, 그런 거는 문제를 푸셔야 돼요. 내가 어느 부분이 부족한가를 그 문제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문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뽑아가지고 하루에 삼십 개씩 오십 개씩 풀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려고 했고, 그 개념만 따로 적어두시면 돼요. 그렇게 외우시면은 조금 더 시간을 절약하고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해가 안 되면 교수님께 찾아가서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교수님이 편입 전문가시니까. 그리고 이해가 되는 문제들은 자기가 왜 틀렸는지 철저하게 옆에다가, 저는 예를 들면 문제가 이렇게 차차차차 있으면은 여기다가 포스트잇을 적어놔가지고 내가 틀린 이유 하나만 여기다가 딱 써놨거든요. 그리고 그 문제들의 유형이 반복될 거예요. 그 대학교별로. 그러면 그 대학교별로 그 문제 유형 또 틀렸을 때 내가 왜 틀렸는지, 나중에는 그 포스트잇만 보면서 내가 이 약점만 보완하면 합격할 수 있겠다라는 약간 그런 자신감이 <laughs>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 여섯 시간 여기서 제외하는 거예요. 여섯 시간 제외하고 다른 공부 시간에 저는 했다고 가정을 하고, 음, 삼십 분 동안 진짜 죽어라 보시는 거예요. 이거 쓰는 거 아니고요. 머리에 외우겠다고 하는 거 아니고 그냥 보셔야 돼요. 이때 삼십 분 동안 보셔야 될 게 여러분이 여기다가 해놓은 거 그 정리 노트, 그리고 어, 엠브이피 뒷장에 보시면은 그 숙어 있거든요. 숙어? 숙어를 같이 이렇게 넘기면서 봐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어휘는 무조건 저는 여기다가 적었고요. 그리고 문법 틀린 거 저기 문법 노트에다 적었고요. 그리고 독해 같은 경우는 틀린 이유를 찾는데, 네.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런 문제들을 왜 틀렸는지를 써놔야 돼요. 자기가 단어 다 독해는 엄청 핵심 단어가 아니면은 그냥 넘어가시고 왜 틀렸는지, 내가 만약에 독해를 풀면서 이런 단어를 또 맞닥뜨렸을 때 제가 또 사전을 찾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단어 무시하시고 그냥 다 무시하시고 왜 틀렸는지 진짜 그거 딱 하나만 하면 돼요. 만약에 내가 김영편입 모의고사 앞 페이지에서 두세 개 이상 틀린다 하면은 어휘하고 문법에 진짜 엄청 쏟으시고, 그 어휘하고 문법은 시월까지만 가능해요. 시월까지만. 그래서 시월 이후로 넘어가면 이제 기출문제 풀 시간이 아예 없어지거든요. 십일월부터는 기출 당연히 푸셔야 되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게 이거 시월 사이클 한번 되거든요. 삼 주 사이클이잖아요. 이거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또 이 주로 만들어가지고 사이클 한번 또 돌려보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점점 비중을 줄여나가는 게 십일월부터고 시월까지는 쏟으셔도 돼요. 저도 쏟았었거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